똥타 오늘 하려고 하는데요. 검정색까지 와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근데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근데 저 아니야! 아, 진짜. 참말로. 내 빡종타에서 죽지만 않으면은 괜찮거든요. 아니, 그만 좀 떨어져. 뜨드든 뜨든 뜨든. 아, 그냥 좀 올라가서 그냥 계속 떨어져서 그냥 영상 켰어요. 아, 맞네. 오. 성공? 아니야! 아니, 그렇게 못해. 아니. 아, 좀 화가 나네요. 하고, 아니, 너무 많이 떨어져요, 이거. 너무 잘 떨어질 것 같아요. 좀 많이 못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. 여러분 이거 깨셨어요? 한번 깨봤는데 이거 한번 깨고 나니까 아니 이거 좀 한번 계속 하다가 다시 오는. 아, 나 진짜 여기까지 할까요? 아, 진짜로 진짜로 깰 것 같아요.
네, 동료지만 아, 이거는 참을 수가 없지만 만약 연말 무대를 편곡을 하게 된다면 안무가로
어, 깨나? 깼어요. 저 또 깼어요. 어떡해, 빡종다 또 깼어요. 어떡해, 빡종다 또 깼어요. 아, 진짜 여러분들 깰 수 있어요. 잠시만요.